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5000ppm의 이제 CCl4 사염화탄소죠. 이게 비중이 5.7이고 이제 이게 이제 공기와 완전 혼합된 상태일 때 유효 비중을 소수점 네 번째 자리까지 구하래요. 그러면 이제 공기가 이제 공기랑 사염화탄소가 이제 100이면은 공기는 99.5% 있고 사염화탄소는 이제 0.5% 있다는 거죠. 자, 이 유효 비중은 어떻게 구하냐면은요, 그냥 단순합니다. 이거를 백분율화 시키지 않고 그리고 또 비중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뭔 뜻이냐? 자, 유효 비중은 이제 이게 99.5죠. 그러면 이제 백분율화를 안 하면은 0.995죠. 그리고 또 공기 비중 몇이에요? 1이에요. 1, 1. 그러니까 더하기. 이거 백분율화 하면 안 하면은 이제 0.00, 0 두 개 넣으면 되죠. 005 곱하기 비중 5.7이죠. 이겁니다. 이거 하면은 이제 1.0235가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네, 이거 그냥 푸는 방법 요거 하나만 외우시면 되겠죠. 이게 참고로 이제 9번 나왔습니다. 네, 14에서 15개년 동안. 참고로 이제 영상에는 없는데요. 직팔단 종이책이나 전자책을 사시면은 이제 출제 횟수가 기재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